네, 지금 음, 순무명가 배송이 왔어요. 어, 열어볼게요. 뭐, 뭐가 뭐가 들었나? 와, 이게 뭘까요? 자, 아이스팩도 나오고요. 자, 순무 김치 좀 봐요. 오, 이게 삼 킬로그램예요? 야, 사장님의 예쁜 얼굴. 야, 어마어마합니다. 야, 제가 저, 저번에 사서 먹었던 물김치 이만큼. 그리고 또 까만 봉투가 궁금하지요? 자, 열어보겠습니다. 어머나, 어머나. 뭐냐 하면요, 고구마가 들었어요. 보이시나요? 자, 이 고구마. 아이고, 맛있게 생긴 고구마네요. 사장님이 아주 고구마를 많이 넣으셨는데, 아, 열어볼게요. 어떻게 열어야 돼? 음. 아이스박스 안에. 와, 야호! 고구마 봐요. 세상에, 아주 먹음직스러운 고구마지요? 야, 물김치가 이게 삼 킬로그램가 짱 많아요. 저 저번에 주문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 같아. 이야, 잘 먹겠습니다. 아주 잘 먹겠습니다. 이 고구마는 뭐냐면요, 저번에 제가 순무 물김치 주문했을 때 김치가 샜어요. 그랬더니 요렇게 신경 써줘서 요런 걸 더 주시네요. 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